이게 삽시간에 아픔이 사라져. 믿는 분 두 손 들고 아멘해요. 그 분노가요, 그 죄로 내 속에 역사되고요, 가난과 질병과 저주 확 임하게 되는 줄 깨닫는 자만 두 손 들고 아멘 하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사랑하는 그냥 뭐 시간 떼고 그러지 말아요. 오늘 한 구절 한 단어가 오늘 귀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올무에 걸리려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게 되리라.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오 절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저도 미워하는, 미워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 정말 너무너무 미워해. 미움이 가득 차. 쟤만 보면 가슴이 벌렁거리고 너무 화가 나. 왜? 너무 갈고 너무 힘들게 너무 어렵게. 그런데 어느 날 정말 죽여도 될 것 같아. 저 새끼는 죽여도 죄가 안 될 것 같아. 정말로 내가 전도서 때 얘기해. 전도서 때 얘기해. 저 새끼는 죽여도 죄가 안 될 것 같아. 속된 말로. 그럼 머리에 상상을 합니다. 저 칼로 저 죽여. 제가 군인 팔 년 동안 군 생활했어. 군인이었어. 그 인생을 얼마나 험하게 살았겠어요. 그러니까 막말로 군인이었다는 건 사람을 죽이는 훈련하고 온 사람인데 그 죽이는 게 그게 뭐 대수겠어요? 맘만 먹으면. 사람이 생각을 악이 들어오니까요, 죽이고 싶은 생각, 죄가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이거 안 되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도사님들한테, 친한 전도사한테, 전도사님, 나 저 걔도 전도사야. 전도사고 큰 교회 목사님 사위야. 근데 얼마나 쇠도를 부리고 권세를 부리고 그 전도사들을 괴롭히는지 이루 말할 수 없는 쇄도를 부리는 거야. 너무 갈구는 거야. 통성으로 기도할 때 방언으로 크게 기도하면 기도 소리 크다고 지랄하고. 뭐, 멋져. 보면 심장이 막 벌렁거려. 그래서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야, 내가 저걸 용서해야겠다. 전도사님, 내 힘으로 안 돼요. 내 힘으로 안 돼요. 그거 용서해야겠어요. 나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내 힘으로는 절대 저 용서 못하겠어요. 정말로 너무 화가 나고요. 막 죽이고 싶어요. 저 협성대학교 운동장 한가운데 저 구석에 가지고 무릎을 꿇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나를 붙들고 전도사님 신학생을 배우고 전도사 대학원생을 불러서 막 기도를 해서 하면서 그 짧은 시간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요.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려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게 되리라. 많은 사람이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나 의의 살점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할렐루야. 말씀에 힘입어 이제 더 이상 봐도 두렵지 않아. 당당하게 틀린 거 틀렸다 얘기하고, 그잖아. 잘못된 거 잘못됐다 얘기하고, 야, 내가 너한테 왜 그래야 되냐, 그런 얘기 하지 마라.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아요. 하나님은 내 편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 편이에요. 하나님 편에 서면 하나님이 도우세요. 무엇을 두려워해요?
무엇을 겁내요? 하나님이 내 편이시니 큰 산도 큰 강도 두렵지 아니한 것은 말이에요. 여러분 믿음의 상태가 분명하고 영적 상태가 분명하고 하나님 넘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블레셋이라도 미디안이라도 상관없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상태가 분명하고 하나님 이기게 하셨어요. 할렐루야. 어떤 사람도 두려워하지 마. 어떤 관계도 여러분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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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이 확 뻥 뚫릴게요. 아멘. 예, 뭐 무릎 아프고 허리 아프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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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어리만 풀어도 해결될게요. 진짜요. 진짜요. 아멘. 용서합니다. 이 한마디만 해도 오늘 자유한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으면 두 손 들고 아멘하여. 내가 어느, 어느 집회 가서 집회 갔는데 집회 강단에 서기 전에 갔더니 진짜 제가 용서하지 못할 만한 어떤 여자가 있는 거야. 목사님 사모님이야. 우리 교회 엄청난 해를 입혔어. 너무 화가 나는 거야. 내가 지금 강단에서 말씀을 전했는데 그 여자가 찬양 인도를 하고 있네. 내가 집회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찬양을 이 찬양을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이 찬양을 하는 거야. 무너진 어쩌고저쩌고 돌 같은 내 마음. 내가 집회에 들어갔다 에이씨 나왔어. 집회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같이 갔던 우리 권사님 집사님과 차에 들었어. 내가 <clears throat> 다 알아. 그래서 우리 교회 얼마나 어려움을 줬는지 알기 때문에 내가 도저히 내가 근데 저 여자가 찬양인도 안 왔으면 내가 오지도 않았을 거야. 집에 오지도 않았을 거야. 근데 그 여자가 찬양인도를 하고 있는 거야. 사모들 뭐 이렇게 뭐, 뭐 이렇게 그 여자분들만 하는 그런 집회였는데. 하, 근데 기도해달라 그랬어. 하나님, 나 정말 나는 용서 못하겠어. 우리 성도들한테 나 정말 내가 용서 못하겠는데 날 위해서 지금 한 이 분만 기도해. 지금 시간이 없다. 나 바로 말씀 전에 이 분만 기도해달라고. 그리고 차석에서 봉고차에서 막 우리 교인들이 나를 부르고 하나님 용서할 힘을 주세요. 내 힘으로 하는 내가 나를 용서할 힘을 주세요. 막 울면서 사력을 내서 그 이, 삼 분 동안 나도 막 사력을 내서 하나님 용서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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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놀 거야. 하나님 내려놓습니다. 내려놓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수년 동안 돌덩이처럼 내가 꽉 해서 이 분노가요 주님 앞에 맡겨드리니 단 일 초도 안 돼갖고 하나님이 가져가 주셔서 자유함으로 기쁨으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믿음만 주소 들고 아멘하여. 할렐루야. 우리 돌처럼 오랫동안 묵혀있던 그 용서치 못하는 마음, 응어리진 마음, 죽이고 싶은 마음 오늘 회개하고 맡기고 돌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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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 아까 얘기했던 원현희 선생님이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정말 어쩌다가 은혜 충만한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는 이게 옳은 것 같아. 막 죽여버린다 그러니 예수 이러는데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하면 아, 내가 회개했습니다. 내가 회개했습니다. 내가 생각하지 않으시죠.
야, 혜리야, 집회 중이야, 끊어라. 정신 들고 나면 아우 내가 왜 그랬지, 내가 미쳤나 보다. 집회 그만하라. 집회 중인데 좀 이따가 해. 몇 시간이지? 끝날 시간인가 이제?
네, 삼십 분.
아, 예, 끝날 시간. 아, 예. 할렐루야.
아멘.
아, 감사합니다. 자, 네. 빨리 끝내야 될 시간에 오늘 여러분 주님 앞에 매어진 것, 붙들려진 것 오늘 다 열어놓고 해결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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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교회 박근혜 권사님이 계세요. 이분 돌아가실 때 장애인이야. 잘 듣지도 못하는데 평생을 신앙생활 했어요. 근데 그분이 붓글씨로 몰아서 내는 이렇게 써놔서 당신을 보면 행복합니다. 따라서 당신을 보면 행복합니다.
당신을 보면 행복합니다.
이유 없이 행복합니다.
이유 없이 행복합니다.
삐뚤빼뚤 쓴 그 액자를 장례식장에 갖다 놓으셨어요. 근데 그 자식들이요 으르렁거리고 싸우고 쳐다보지도 않아요. 그 오빠하고 오지도 않고. 그런데 이 장례식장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니.
아멘.
제가 짧은 시간에 가서 뭘 하겠어요? 부흥회를 했어요. 부흥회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아멘.
이십 분, 삼십 분 그 위로 예배 드리는데 성령이 임재하니 그 예배가요 부흥회가 되고 그 성령이 그들의 마음을 만지시니 그 고통스러운 수십 년 동안에 그 으르렁거렸던 것이 한 번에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성령이 임해야 여러분 화해가 되고요.
아멘.
성령이 임해야 용서가 되고요.
아멘.
성령이 함께 하셔야 여러분 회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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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예배 가운데 성령의 마음으로 충만하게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이 만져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다른 거 없어요. 이번 성회 동안에 마음을 다해 힘차고 즐겁게 여러분 사랑하십시오.
아멘. 아멘.
용서하십시오.
아멘.
화해하십시오.
아멘.
하나 되십시오.
아멘.
한 번 멈춘 심장 뛰지 않아요. 끊어진 생명 다시 살지 못합니다. 생명 있는 동안에 사랑하며 힘써 살기도 부족한데 여러분 남편을 사랑하세요.
아멘.
지극지극한 남편 사랑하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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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을 사랑하세요.
아멘.
나만 위한 삶 살지 말아요. 돈만 위한 삶 살지 말아요. 오늘 여러분 명예와 권세를 위한 삶이 아니라 영혼을 위한 삶, 하나님의 나라와 사랑을 위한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들이 바로 믿음직한 메신저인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저는 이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불순종의 영을 경계해요. 아멘. 믿음직한 사람은 불순종의 영을 경계하셔야 돼요.
아멘.
여러분 불순종이 일어나지 않길 바랍니다.
아멘.
어떤 일에도 여러분 교회는 아프면 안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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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첫사랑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첫사랑 회복하길 바랍니다. 아멘. 어디서 떨어졌는지 돌이켜보고 그 사랑 회복하는 아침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진리를 대적한 자, 마음이 부패한 자, 믿음에 관하여 버림받은 자, 마치 얀네와 얌브레처럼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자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충성은 끝까지 해요.
아멘.
충성은 끝까지 해요.
아멘.
완악하지 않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도 완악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믿음직한 메신저는 완악하지 않습니다.
아멘.
완악한다는 성질이 억세고 고집스럽고 싸나운 걸 얘기하는 거죠. 제발 안 싸웠으면 좋겠어요.
아멘.
눈빛을 봐야 얼마나 싸납게 생겼나. 여러분 싸나운 교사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영적 지도자로 부름받았는데 반드시 영적 지도자의 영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거듭나고 순종의 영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몇 가지 조건이 있는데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믿음의 대가를 지불하라.
아멘.
지불할 결단을 가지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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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여러분 영적 지도자로 모두가 부름받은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휴가를 포기하고 쉴 것을 포기하고 이 결단, 결심 위에 하나님의 영이 부어지게 됩니다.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모함이 있으셔야 돼요.
아멘.
갈급함이 있으셔야 돼요.
아멘.
저는 늘 누군가 성령 사역하라고 그러면 제 마음이 이런 하나님 나도요. 하나님 나도 주세요.
아멘.
그럼 뭐 없어도요 나도요 할 때 와 있어.
아멘.
아멘. 한번 따라서 하나님, 나도요.
하나님, 나도요.
사모함 있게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겸손한 마음으로 지도자인 목사님을 잘 섬겨야 지도자의 영이 부어집니다.
아멘.
영적인 impartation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섬기는 목사님, 전도사님, 특별히 담임 목사님을 잘 섬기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어떤 장로님이 말이에요. 큰 교회에서 간사를 전사, 야! 나! 넘겨! 해! 아, 내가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어. 아무리 신학생이고 아무리 그래도 막 함부로 대하고 그러는 존중해 주세요.
네.
그 힘쓰고 애쓰는 전사님을 존중해 주시고, 때로는 도서비도 좀 드리고, 용돈 아멘 안 하네.
아멘.
도서비도 좀 드리고, 식사비도 드리고, 목사님 몰래 목사님 몰래 좀 이렇게 좀 섬겨드리고.
아멘. 아멘. 네.
아멘. 평생 그 마음에 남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네? 목회자를 대하는 마음이 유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목사님이 교회 떠나려고 하는 그런 교회도 있어요. 얼마 전에 어떤 목사님 말하는데 말이에요. 예? 그 교회 예산이 확 뭐, 어, 억소리 날 만한 예산, 뭐 월급도 말이죠. 그런데 목사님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교회를 하라고 있어. 교회 떠나려고. 어느 한 아, 교회 너무 좋지. 너무 좋아. 장로님들이 너무 힘들게 한다는 거야. 여러분 끝까지 목사님의 좋은 동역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음직한 충성된 충성된 메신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목회자를 향하여, 목사님을 향하여 어떤 감정을 소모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목사님을 향하여 어떤 마음으로 대하고 있냐 이 말이에요. 감정 소모하지 말아요.
아멘.
감정도 노동이에요.
아멘.
감정 소모가 일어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네 번째로 목회 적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목회 적이 되지 말아요.
아멘.
목회 적이 되지 말아요.
아멘.
저 강원도 전에 김화 어떤 교회에 다니는 어떤 집사님이 병원에 누워있는 병원에 전도하러 갔는데 처음으로 예수 안 믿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손을 놓고 기도, 기도해 드릴게요. 전도하고 기도하는데 성령이 뭐라 그러면 목회의 적이다 그러는 거예요. 처음 봤는데 성령이 내 안에 큰 음성이 들리는데 저는 목회의 적이다. 그래서 아니 예수, 혹시 예수 믿으시냐고 압정 같은 게 환상에 보이는데 피가 큰 거네. 혹시 예수 믿냐고 집사라는 거야. 당신 지금 한 동막간 미국의 김정환 목사인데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당신이 목회의 적이라고 말씀하신다고 회개하라고. 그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사실 목사님하고 부딪혀갖고 지금 회개하고 좀 해서 지금 교회에 나와 있는 중인데 돌이켜 회개하고 목사님한테 자매가 필요해요. 그럼 당신의 병이 치유될 것이다.
아멘.
당신의 병이 치유될 것이다.
아멘.
여러분 평생에 <clears throat> 여러분 목회의 적이 되는 자가 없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반역에게 사로잡히지 않길 바랍니다. 목사님의 근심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말씀에 대항하지 마라. 말씀과 싸우지 마라.
아멘.
어떻게 말씀과 싸우면서 여러분 영적 지도자로 여러분 자처할 수 있겠어요? 목사님과 대항하면서 어떻게 여러분 영적 지도자의 길을 걷는다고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끝까지 교사들은요 목사님과 함께해요.
아멘.
반역하지 마요.
아멘.
불순종하지 마요.
아멘.
제가요 <clears throat> 우리 교회에 진짜 사랑하는 권사님이 있어요. 아마 아, 그게 아니었으면, 그 일이 아니었으면 이번에 장로님 세우려고 마음 먹고 있는데 십오 년 제가 문제 됐는데 십오 년 만에 들통이 났어요. 뭐가 들통이 났냐면 정체가. 여러분 장로 되기 위하여 뭐 직분 갖기 위해 여러분 그 신앙하면 안 돼요. 아멘. 하나님 때문에, 예수 때문에. 근데 그분도 순간 눈이 뒤집어지는 거야. 순간. 제가요 <clears throat> 어느 날 새벽기도 하는데 그 속에 분노의 영들이 역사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권사님 그 안에 걸리기만 걸려라. 그냥 집어던지고 활딱 찌는 그 마음이 지금 보이는데요. 회개하고 정신을 가다듬으세요.
아멘.
화날 일이 있어도 승질내지 말아요.
아멘.
주의 성령이 교회에 하신 말씀 들으세요.
아멘.
얘기를 해줬어. 근데 그 말이 들릴까 안 들릴까? 얼마 후에 <clears throat> 가정에 어떤 일이 있고 교회하고 부딪혀지는 일들이 생겼는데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별말한 것도 아니야. 딸이 딸이 남자를 사귀는 것 같아. 그런데 기도하고 사귀게 해라. 좋은 놈 만나야 되지 않겠나?
아멘.
좋은 놈 만나야 되지 않겠나? 기도하자, 기도. 아무나 어, 만나면 안 된다. 툭 치면 자빠질 준비하고 있으면 안 된다. 그죠? 이렇게 누가 건드려주기만 건드려주면 그냥 사귈 마음 갖고 있으면 돼, 안 돼요? 그 얘기야. 누가 툭 치면 꼬꾸라질 마음 갖고 있으면 안 돼. 중심을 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 속에 가고 부모도 좋다 그러고 목사님도 좋다 그러고 모두가 인정할 만한 사람이어야지.
아멘.
기도해야 될 것 같다. 그 얘기했다.
아멘.
그 얘기했다고. 우리 딸이 아무데나 자빠져 자고 다닌다고 그랬다고. 내가 그 얘기한 거야? 아니야. 시험 들어가지고 악을 쓰고 한 번도 그런 그분이요. 교회에 큰 어려움이 있어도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악을 쓰고 아! 목사님! 말했다! 내가 여태까지요 큰 환난을 넘어왔지만 그런 내가 수치 모멸을 당한 게 처음이야. 교회를 떠나려고 막 한번 얘기가 들려서 금요 철예배 가고 끝나고 그 집에 방문했더니 엉망을 쓰는 거야. 막. 다른 사람은 몰라도 권사님이 그러면 안 되지. 천만인이 그래도 당신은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럼 내가 교회를 떠나겠다 까지 얘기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이요 얼마나 크게 역사하시는지 그 집에 앉아서 얘기하는 수치 얼굴 당하는 얼굴이 비슷해가 너무 막 수치를 당하고 있는데 그 집 딸 막내가 말이요 대학교 사 학년인데 그때 사 학년이었어. 얼마, 얼마 전에 얘기해요. 졸업하기. 사지가 뒤틀립니다. 제가 뭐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수치를 당하고 있는데 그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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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면 사지가 막 뒤틀리기 시작하는데 엄마, 엄마, 엄마 온몸이 비틀어지고 꼬꾸라지는 숨을 쉬어. 근데 난 알지. 아, 하나님이 수치와 욕을 당치 않도록 일하시구나.
아멘.
내가 종이 지금 수치욕을 당하니까 하나님이 저를 붙잡아 꼬꾸라뜨리는구나.
아멘.
그런데 얼마나 강팍한지. 분이 두 딸을 울려서 막 하나님 막 꼬꾸라져가지고 이 권사님이 뭐라고 하냐면 알았어요 하나님! 잘못했다고요 그만하세요. 알았어요 잘못했어요 그만하라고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악을 쓰는 거야. 내가 기도 안 해줬어요. 내가 손 부시는데 무릎 꿇으라고 다. 무릎 꿇으시고 회개하라고 회개하라고. 그리고 한 이십 분을 기도시켰어요. 기도한다고 마음이 열릴까? 회개가 진짜 회개가 됐을까? 쉽지 않지. 그런데 하나님이 그 시간 절묘한 타이밍에 종을 건져내 주시고 그가 건지시기 바래요.
아멘. 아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기에 보고서라도 믿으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숱한 기적을 받고 숱한 기적의 현장에 은혜 현장에 같이 함께 동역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어느 날 그 마음에 반역의 영이 들어가고 시험 들 소리를 골라 들으니까 시험 들어 자빠지다 이거예요. 그날 이후에 그래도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이제는 회복됐어요.
아멘.
눈빛이 돌아오고 낯빛이 돌아오고 가정이 회복돼서 할렐루야.
아멘. 아멘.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성령의 은혜가 아니면 아마 저는 그 교회를 떠났을 거예요. 불과 몇 개월 전 얘기예요.
사단은 끊임없이 역사합니다. 나는 아니죠 하지 마요. 오늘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 부장님 조심하셔야 돼요. 장로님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 집사님, 부장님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말씀과 대항하지 마라. 말씀을 버리지 말아라. 이제 지정이처럼 다니지만 강력한 리더가 되기를 원합니까? 그렇다면 순종하십시오.
아멘.
강력한 영적 지도자가 되기를 원합니까? 말씀과 싸우지 마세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종과 싸우지 마세요.
아멘.
주의 종과 여러분 부딪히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수를 귀히 여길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신명기 삼십사 구절을 보니까 모세가 안수할 때에 지혜의 영이 보혜의 영이 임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호수아가 말을 꺼낼 때마다 그 말에 모든 백성이 순종했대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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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임 목사님, 여러분 제단에 무릎을 꿇으면 제일 먼저 기도해주고 싶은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다 누구예요 그게? 나요. 목사님이 무릎을 꿇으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뭘 먹어서 기쁜 게 아니고 받아서 기쁜 게 아니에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박호군이라고 권사님, 여러분 막 젖소에서요 한우를 뽑아요. 죽으려고 하는 것도 막 그분이 간증인 거예요. 자기가 살 것 같은 걸 데리고 오면 죽고요, 죽을 것 같은 걸 데리고 오면 살더라는 거예요.
아멘.
모든 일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눈 먼 거 저런 거 갖다 버리는 거 막 사람들이 죽 십만 원 주고 소를 이십만 원 데리고 오면 그게 사서 막 새끼를 낳아. 죽어야 되니까 가스 타서 자빠져 있는 것도 일어나고.
아멘.
그래서 내가 야, 권사님 어떻게 해? 저 고민을 기도합니다.
아멘.
사람 소 버리는 소 갖고 오면 그게 막 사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막 안수해서 안수, 안수, 안수하고. 할렐루야.
아멘.
야, 우리 목사님 부흥회 가는데 너 좀 나와야겠다. 양수를 터뜨린다. 하나님 좀 잘 나오게 해주십시오. 새끼가 배에서 나오지 않을 것도 양수 소로 터뜨려가지고, 야, 목사님 부흥회 가야 되는데 모시고 가야 된다. 나와라. 확 그래갖고 나오기도 하고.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그런 자에게 복을 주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가 십오 년 전에 볼 때 당신 조합장 한번 하시고, 아유 제가 무슨 조합장입니까 목사님, 아니 아니. 그런데 지금은 꿈이 생겼어요.
아멘.
조합장 한번 해야겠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주 내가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조합장이 될지어다. 예배 끝나고 나가서 악수하는 게 아니라 이분 기도해 주다 보니까 성도들이, 젊은이들이 다 와가지고 앞에서 줄 서 있어. 예배 끝나면 안수를 귀히 여겨.
아멘.
안수를 소홀히 여기지 마. 그래서 여러분 보니까 목사님하고 관계가 안 좋으면 애 안수해주고 싶겠어요? 안 해주고 싶겠어요? 안 해주고 싶, 안 해주고 싶지. 저희는 정말 목사도 사람인지라 축복이 나가는 사람이 있고 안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안수할 때도 다 안수하고 정성스럽게 안수하지만 마음에 정말 속색이 그냥 지나가요. 안수해주고 싶다.
그럼 알지. 목사님이 좀 열받았구나. 목사님 죄송하다고. 안수도 안 해줘. 하나님 안 그럴까? 무슨 축복이 나가겠 복 받을 짓 하고 복을 달라고 그래요.
아멘.
영적 지도자가 되는 비결.
아멘.
아멘. 안수를 귀히 여기셔야 돼요. 자주 받으셔야 돼요.
아멘.
제단에 무릎을 꿇으면 그 은혜가 능력이 전이되도록 영적으로 전이됩니다. 아멘.
아멘.
좋은 영을 가진 장소, 이 어린이 은혜 캠프 어마어마한 장소예요.
아멘.
부력이 있는 장소입니다. 지금 어린, 어린이 캠프가 다 문 닫았지만 지금 이렇게 열려준 게 기적이에요.
아멘.
이 자리에 온 게 여러분 기적이에요. 은혜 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도 모르게 영이 타는 거예요. 좋은 사람하고 묶여져 가야 돼요.
아멘.
영적인 장소에서 영적 기름 부음이 있어요.
아멘.
그런 은혜를 누리고 돌아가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반역영에 붙들리면요 어떤 권면도 안 들려요. 그런 사람 만나거든 여러분 상종도 하지 말아야 돼요. 요한일서 일 장 십 절 십일 절 보니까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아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한 자가 되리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존귀한 자가 되길 바랍니다.
아멘.
고라 자손에게 고라, 고라 더러운 일에 앞장섰다가 땅이 갈라지고, 어? 가족과 주변의 추종들 전부 삼켜지고 말았다는 거죠. 왜 그랬을까? 권위를 없이 여겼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거짓 믿음이에요. 여러분 영적 지도자로서 신실하고 믿음직한 여러분 메신저가 되기로 한다면 거짓 믿음 버리고 좋은 믿음 버리고 질서를 세우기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어제 얘기했잖아요. 우리 고향교회 목사님이 방문 받으려고 저한테 기도하는데 하나님 권위를 세우시더라고요.
아멘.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질서의 하나님이에요. 부장님께 순종하십시오. 장로님께 순종하십시오. 어린 전사님께 순종하십시오. 목사가 어려워 목사님께 순종하는 믿음 있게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권위를 없이 여기면요 기쁨이 소멸돼요.
아멘.
기쁨이 소멸돼. 신앙생활 뭐하라 기쁘려고 하잖아. 기쁨이 소멸돼. 평안이 사라져. 천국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권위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걸 믿는 분만 두 손 들고 아멘하여. 할렐루야. 병든 교사들 회복되길 바랍니다. 병든 믿음 치유되길 바랍니다. 충성된 사람들도 변질돼. 그 사람 권사되니까 달라졌다 그러잖아요. 그 사람 장로되니까 달라졌다 그러잖아요. 달라지지 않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불평하는 소리 싹 던져버리세요. 원망하는 소리 싹 던져버리세요. 싹 불로 태우길 바랍니다. 원망과 불평과 미움이 불 떨어져 해결돼요. 아멘. 불 확 성령의 불이 임하면 모든 게 해결되는 줄 믿는 분만 두 손 들고 아멘. 여러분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해라. 너희에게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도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당신도 고라니를 걸을 수 있어요.
영적 지도자인 것 같지만 고라의 길을 여러분도 걸을 수 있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십시오.
네.
힘차게 즐겁게. 마음을 다하여 힘차고 즐겁게. 마음을 다하여
힘차고 즐겁게.
인정, 동정, 감정을 끊으세요. 인정 때문에, 감정 때문에, 동정 때문에 여러분 반역하는 일과 어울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믿음을 꺼내고 감사하세요. 믿음을 조금만 꺼내세요. 어떤 경우에도 교회가, 교회가 아프면 안 돼요. 어떤 경우에도 목사님이 아프면 안 돼요. 그러므로 영적 지도자로서 교사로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영광의 박수를 올리고 할렐루야. 우리 헌금 하나님 앞에 드릴 텐데 시간이 많이 갔어요. 우리 예물을 드릴 텐데 할렐루야. 어, 귀한 예물 저 뒤에 여러분 일일이 써서 올려놓으시면 또 빨리 가실 분은 가시고 제가 기도해 드릴 분 기도해 드릴 거예요. 아멘. 어, 말을 주지만 말이 역사합니다.
아멘.
말을 주지만 말이 역사해요. 할렐루야.
아멘.